18니까 2, 8, 16, 8번만 더 하면 됩니다. 자, 어제 장렬한 작업의 흔적들. 자, 이렇게 가게는 좀 많이 정리가 됐습니다. 어제 박스 다 까고 해가지고. 자, 오늘은 추석 당일입니다. 오늘은 많이 일할 건 아니고 오전까지 1시까지 혹시나 추석날 시골 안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못 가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컴퓨터 혹시나 갑자기 안 돼가지고 고치러 오시지 않을까, 그럴 때 다른 컴퓨터 가게 다 하시니까 저라도 조금 있으면 뭐 게임 못하는 그런 게임이라도 해야죠. 집에 못 가면. 그래서 그런 분들 계실까 해가지고 그래서 열어봤습니다. 매년 그랬던 것 같아요. 명절 당일날 오전까지는 했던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 그래서 오늘은 추석 당일입니다. 저야 뭐 예전에 제가 다른 지역에서 일할 때는 본가가 멀어가지고 방문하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까지는 멀지 않거든요. 한 2시간이면 가가지고, 그리고 오전 일찍 어제 밤까지 일하고 오전 일찍 가려면 오히려 길 더 막히고, 그래서 오후에 출발하면 더 한가하고, 그래서 저는 오전 근무를 하고 퇴근을 하겠습니다. 오전 근무 아니고 1시까지 일단. 오늘 오후에 컴퓨터 고장나는 분들은 여기 주변에 다른 거 해야죠. 다른 거 TV 보시거나, 요즘에 아시안게임 하잖아요. 아시안게임 보시면 되겠네. 얘는 램이 없지 왜? 램 다 꽂았는데 일단 다른 램 찾아봐야겠네요. 대량 조립하다 보면 이런 게 있어요. 개수가 맞게 다 꽂았는데 어디 갔지? 그러면 두 개가 박스에 남은 램이 없었거든요. 딱 맞았거든요. 램이 어디 갔을까요? 두 개가. 어허, 램을 다 썼었는데 두 개가 모자라네요. 뭐 어쩔 수 없죠. 일단 나중에 찾도록 하고, 그 램 찾는다고 지금 시간을 다 허비할 수는 없으니까 램 이렇게 복잡한데 두 개. 처음에 개수 확인을 했을 때는 있었던 것 같았는데 제가 누락했겠죠. 뭐 어딘가 빠져 있겠죠. 따로. 케이스가 조금 저렴하다 보니까, 저렴한데 성능이 되게 좋거든요. 이게 빵 뚫려가지고 열관리나 그런 측면에서요. 그렇다 보니까 뒤에 강판이 되게 얇습니다. 철판이 얇아가지고 요거 나사 이런 거 박을 때 조금 헛도는 것도 있고 잘 안 맞는 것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 그래도 한번 장착해 놓으면 뺄 일이 잘 없으니까 요거는. 그리고 작업장이라고 하면 안 되죠. 제 고객님이니까. 작업장이 아니고 게임 이거 해가지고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뭘로 돈을 버는 건지. 이걸로 아이템 파는 걸 옛날에 어릴 때, 지금도 어리지만 지금도 영해요 저는. 지금보다 더 어릴 때, 그때 리니지 같은 거 보면 리니지 뭐 아이템 팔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야구 NC 우승했을 때도 그거 무슨 칼을 갖다가 실물로 제작해가지고 그거 들어 올리고 그러더라고요. 작업장이 아니고 아이템 거래, 온라인 아이템 거래 사업소 아닌데 온라인 아이템 거래 플랫폼 사업장.
아, 사업장이 맞겠네요. 뜯고 그럴 일은 잘 없겠죠. 케이스도 한번 놔두면 옮길 일도 잘 없을 거고 추천합니다. 저렴하게 좀 좋은 거 쓰고 싶은 데는 이 케이스 충분히 좋아요. 매년 그랬지만 명절 당일날 컴퓨터 가게를 열면 사람이 거의 오진 않아요. 많이 하도 한 두세 팀, 뭐 안 그러면 한 팀 그 정도 오는데, 그래서 좀 심심하기는 한데 주변에도 가게들 문 다 닫고 유동 인구도 없고 다 어디 가버리고, 그래서 되게 얼씬연스럽고 심심한데 올해는 그래도 이렇게 일거리가 있네요. 그래서 심심하지는 않네요. 이렇게 하면 손도 깔끔히 정리됐고 힘 안 주고도 닫히고, 이렇게 CPU 쿨러 달고 뭐 케이블 정리하고 그래픽카드 달고 이렇게 하면 시간이 좀 걸리죠. 이렇게 간단히 정리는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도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한 대 조립하는데. 이렇게 하고 기본적으로 OS는 알아가지고 줘야 되고 하니까 시간이 제법 걸리죠.